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한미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와, 한미 반도체 여러분들 멋지잖아요. 자, 십구 일장에 오, 오 퍼센트대 상승 났어. 오 퍼센트대. 자, 요걸 돌파하려다가 좀 실패를 했어요. 하지만 자, 돌파를 또 할 겁니다. 요 윗꼬리 보이시죠? 자, 윗꼬리 꽉꽉 채우면서 또 갈 거예요. 자, 오늘 돌파 못했다고 해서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금일장에 자, 가볍게 자, 육만 원을 돌파했어요. 자, 육만 천칠백 원을 다녀왔습니다. 이게 어디예요? 자, 입질이 시작하면 또 간단 얘기예요. 자, 제가 시월 들어서 계속 자주 찍어드리고 있죠. 자, 그만큼 중요한 시기다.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기 쉬운 타이밍이기도 해요. 자, 시장이 변동성이 강하잖아요. 중동 전쟁 때문에. 아, 이거 쫙 밀리는 거 아니야? 이거 걱정 많으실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얘 추세가 무지하게 강합니다. 자, 추세 강한 종목들은, 자, 특히나 시가총액이 자, 묵직한 놈들은 자, 그렇게 쉽게 안 빠집니다. 자, 그리고 얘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잖아요. 자, 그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또 수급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탈이 없잖아. 수급이. 지수가 뭐 이 퍼센트 빠지든 삼 퍼센트 빠지든 변동성을 보여도 나는 계속 우상향으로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이렇게 이 차트가 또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주봉 차트 보세요. 와, 이건 뭐 이 백상아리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죠. 입을 다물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또 가다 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 칠월 초에 칠월 둘째 주에 요 장대 양봉 보이시죠? 장대 양봉 위에서 또 고가놀이 패턴 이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잖아요. 자, 이거 돌파되면 또 다른 박스권이 또 업그레이드가 되는 박스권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추세가 밀리지 않는 한, 자, 여러분들은 보유 전략이에요. 자, 월봉 차트 보세요. 자, 뭐 샌드위치 패널로 이렇게 딱, 음, 감싸 안았죠. 그리고 오만 원을 잘 지켜주고 있어요. 삼 개월 동안에 오만 원을 잘 지지받고, 자, 이렇게 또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추세가 너무 강하다. 자, 웬만하면 오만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더 간다는 얘기예요. 한미 반도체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한테 계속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자, 리딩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매수가, 매도가, 자, 그리고 이 종목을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리딩 받고 또 제대로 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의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방에 오셔서 한미반도체 자, 리딩 받고 큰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이 방에 자, 칠만 명 이상의 구독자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마-, 여러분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시는데 자, 얼른 입장하시고요. 제가 장중에도 자, 급등주 정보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 보시고 자, 그대로 관련 종목들 매수하시고 또 단타로도 수익이 가능하세요. 자, 칠만 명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수급이 강하게 붙습니다. 강하고 빠르게 붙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단타로도 이렇게 수익이 가능하시니까 자, 수익 보시고 또 수익 자랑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일봉 차트 보시면 자, 이 종목이 이제 추세가 너무 강하다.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요. 자, 여러분들이 공략할 타이밍을 모르면은 자, 말짱 꽝이죠. 제가 지난 구월 말과 시월 초에 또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좋은 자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중요한 건 뭡니까? 자금이 없어요. 매집할 자금이 없어서 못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 자금을 단기간에 빨리 모아가는 방법을 제가 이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어때요? 괜찮죠? 아, 이 말이 되냐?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수익을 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근데 해보시면은 어? 이거 되는 거였구나. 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바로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자, 요걸 드릴게요. 제가 하루에 자, 스무 개 내외로 검색이 되는데, 자, 변동성이 강할 때는 자, 삼십 개도 나와요, 종목이. 자, 그리고 상한가 종목은 하루에 한 개 이상 꼭 나옵니다. 자, 금일장에는 상한가 종목이 자, 두 개 나왔어요. 장중에 상한가 찍은 종목도 있어요. 자, 이렇게 강하고 섹시한 종목들만 추려줘요. 자, 검색기에 맨 상단에 가장 최근 검색되는 종목, 장중에 검색되는 종목 바로 매수해서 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뒤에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왜 오 퍼센트냐? 자, 단타입니다. 단타. 맥시멈. 자, 단타는 먹고 빠지고 해야죠. 그죠? 자, 수익 내시고 또 검색되는 종목 또 매수해서 똑같이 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세요. 자, 오 퍼센트를 넘기지 마세요. 자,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다가 자, 여러분들이 자, 평균 하루에 열 개의 종목으로 수익 내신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주로 오전장에 이 종목들이 많이 검색돼요. 자, 오전장에 검색되었을 때 이 종목의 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시월 십구일장 자, 오전 열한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좌측에 자, 십 분봉 차트 보시면 자, 이 빨간 선 보이시죠? 자, 이 빨간 선이 매수선이에요. 매수 기준선입니다. 자, 십 분봉 캔들 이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빨간 선을 돌파하면, 이 매수선을 돌파하면은 자, 바로 이 단타 검색기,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바로 검색돼요. 자, 모든 종목이 다 오 퍼센트 이상 또 추가 상승이 나와요. 자, 맨 위에 검색되는 종목, 바로 최근에 검색되는 종목, 자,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자, 추가 상승 시에 여러분들이 또 자동 수익 매도 체결돼요. 자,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자, 검색되었던 종목들이 자, 계속 남아있어요. 자, 종목들 살펴보시면 자, 원익피엔이가 돌파 후에 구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 나왔고요. 자, 대성산업 돌파 후에 십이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고요. 자, 피씨 디렉트 돌파 후에 십팔 퍼센트, 기가레인 돌파 후에 팔 퍼센트, 에스넷 돌파 후에 이십 퍼센트, 제이씨현 시스템, 자, 갭으로 돌파 후에 자, 시초가 대비 십오 퍼센트, 퍼스텍 돌파 후에 칠 퍼센트, 네온테크, 자, 갭으로 돌파 후에 팔 퍼센트, 베셀 돌파 후에 십팔 퍼센트, 제주은행 돌파 후에 구 퍼센트, 푸른저축은행 돌파 후에 십 퍼센트, 코콤 돌파 후에 육 퍼센트, 대성하이텍 돌파 후에 칠 퍼센트, 코츠테크놀로지 돌파 후에 십팔 퍼센트, 한커미드 돌파 후에 육 퍼센트, 양지사 돌파 후에 십삼 퍼센트. 자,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강하죠, 종목들이. 그냥 여러분들이 자, 장중에 요 차트 안 보셔도 돼요. 차트 안 보시고 이 단타 검색기에 맨 위에 검색된 종목, 자, 바로 매수해서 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뭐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오니까요. 자동 수익 매도 체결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거 뭐 시간 문제죠. 괜찮죠? 어렵지 않겠죠? 자, 제가 이 빨간 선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설정하는 방법, 자, 증권사마다 제가 피피티 파일, 이 파워포인트 파일에 다 정리를 해놨어요. 자, 제가 이걸 드릴게요. 피피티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피피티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변동성 심한 장에서 자, 이런 무기, 이만한 무기가 없어요. 자, 요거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 아직 못 오신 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얼른 들어오셔서 또 한미 반도체 자, 리딩도 받으시고 또 단타라도 이렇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방 말고 그냥 상한가 종목 줬으면 좋겠어. 상한가 종목 주면 안 될까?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상한가도 뽑아내고 있는데 있습니다. 제가 또 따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이 방에서는 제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상한가 예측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제가 드리고 있어요. 현재 구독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방에 입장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당일 상한가 갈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해서 자, 별도의 비공개 방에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종목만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장전 동시호가 시간인 자, 여덟 시 사십 분, 자, 이 시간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이 십 분 동안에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나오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잘 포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닌데요. 저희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이 텔레그램 이 방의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이 구천삼백십구 명 참여하시고 계시는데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계세요. 제가 사인을 드린 시간을 보시면요. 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인 여덟 시 사십 분. 자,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자, 아홉 시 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팔월 삼십일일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을요, 바로 동시호가 타이밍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자, 바로 추천 당일날, 자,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당일에 상한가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종목들로만 자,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일 정확한 시간 안에 장 시작 전에 여유 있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이 가격을 보시면요. 매수가와 매도가 잘 구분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아주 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 보시면요. 자, 하루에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상한가 수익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으로 이 정확한 추천 사유, 자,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 자, 중요한 이슈, 자, 이것까지 잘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나도 매일매일 이렇게 상한가 수익을 보고 싶다. 또 급등 수익을 보고 싶다. 나도 이 방에 참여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에 좋아요 요 눌러주시면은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자이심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비공개 링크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은 이 텔레그램이 좀 어색하다, 좀 어렵다, 문자가 오히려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 자, 그분들께는 제가 자, 이렇게 문자로도 이 추천 내용, 같은 내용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정책상 더 이상 이제 주식 오픈 채팅방을 운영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과 자, 문자 메시지, 자, 이렇게 두 개로 여러분들께 자, 추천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되시니까요. 자, 문자로 받으실 분도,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받으실 분들, 또는 둘 다 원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당일 상한가 예상 종목, 자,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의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상한가 예상 종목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 이 방에 참여하셔서 실제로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요, 제가 어떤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지, 또는 이제 추천 사유가 무엇인지, 또 차트는 어떤 모습인지, 이 기술적 매매 기법이 무엇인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자, 텔레그램 비공개방에 입장하시면요, 자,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보다 더 빠르게, 자, 실시간으로, 자, 이런 긴급 정보들, 요 내용까지 함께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자, 지금 빠르게 입장 서둘러 주셔야 하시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구천삼백십구 명이에요. 딱 만 명까지만 받고, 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셨는데도 아직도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 번호로 동시에 많은 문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백 건당 두세 건 정도가 누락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제가 이 통신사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자, 이거는 이 통신사의 자, 기술적 문제이기 때문에 삼십 일이 지난 다음에 이 차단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삼십 일이 지난 뒤에 다시 문자에 대한 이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지만요. 자, 삼십 일이 너무 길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빨리 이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자, 문자로 이 추천 내용을 받아보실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이 친구나 이 가족분들의 이 다른 전화번호로 다시 이 재전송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이 친구나 가족분들 이 연락처로 자, 저한테 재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 후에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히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와 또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이렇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이 카톡방에서 이 개인 카톡 주시면서 자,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자, 구독자님들께서도 자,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시고 자, 덕분에 수익 났다고 자, 개인톡으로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상한가 비공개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자, 수익 인증을 해 주셨어요. 자, 뭐 마음 에이아이, 뭐 윙입푸드, 자, 다양한 종목들로 제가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라이트론도 이제 육십 퍼센트대 수익을 내셨고요. 자, 레이저셀 오십 퍼센트 이상, 자, 옵트론텍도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셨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 상한가로 제가 또 수익을 내드렸고, 자, 사십 퍼센트 넘게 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세요. 자, 티라유텍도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시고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요, 자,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실 수가 있어요. 자, 많이들 들어오셔서 짧게 짧게 수익 내신가 하면은 이 상한가 비공개 방에 오셔서 또 강하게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드리는 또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 더 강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자, 히든 종목 꼭 받아서 큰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기업의 핵심은요, 자, 바로 이 에이치비엠이에요. 에이치비엠 제조용 장비 수주가 지속되고 있어요. 자, 에이치비엠, 자, 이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자, 바로 고대역 메모리, 자, 즉 디램을 자, 이렇게 쌓아놓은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연초에 인공지능, 바로 챗봇, 이 챗 지피티 열풍이 불면서 자, 메모리 업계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반도체가 바로 이겁니다. 에이치비엠이에요. 자, 챗 지피티가 구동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메모리가 바로 에이치비엠 메모리예요. 자, 이렇게 디램을 수직으로 연결해서 기존 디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가 혁신적으로 끌어올렸다 보시면 돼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챗지피티용 그래픽 저장 장치, 자, 지피유를 만들고 있는 엔비디아 아시죠? 엔비디아의 이 에이치비엠을 꾸준히 공급을 하고 있어요. 이 에스케이에 바로 한미 반도체가 이 에이치비엠 제조용 dual 티씨 bonder 장비 수주를 자, 지난 사일날 오백구십육억 원 규모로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자, 최근 매출액 대비 십팔 퍼센트 수준이에요. 자, 이에 앞서서 지난 구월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사백십육억 규모로 dual 티씨 bonder 장비 공급 계약을 또 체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 반도체가 이 대만 시장도 적극 공략할 계획인데요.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인 자, 티에스엠씨와 그리고 주요 후공정 기업인 에이에스이, 또 엠코, 자, 에스피아이엘, 자, 이런 기업들이 포진해 있는 이 대만 시장, 이 기업들을 상대로 해서 이 점 오 디용 패키지용 이 본딩 장비를 수출할 계획이에요. 자, 그리고 현재 인공지능 이 반도체용 에이치비엠 생산 필수 공정 장비 이 dual 티씨 bonder 이 생산 능력 이 capa를 증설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장비 자, 오십여 대를 조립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대규모 클린 룸까지 갖추게 됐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글로벌 주요 고객사의 수요에 대비해서 한 발 앞서서 이 생산 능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 성장세가 가파르게 강해질 것으로 또 전망이 됩니다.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증권사 리포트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저희 구독자님들께 단기 급등 종목도 좋지만요, 제가 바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중장기 성장성 있는 기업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종목별로 리포트 발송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문을 받아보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이 주식하는 분들께서 이 종목별 리포트를 받아보신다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까지 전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 제가 에코프로비엠, 이 과거부터 계속 강조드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 분석을 이렇게 삼월달 리포트 보시면 계속해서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자세한 전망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비엠 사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꾸준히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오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발송 도와드리면서 매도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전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이 에코프로비엠처럼 이렇게 성장성 있고 매집 가능한 종목들 제가 순차적으로 매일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보내드리는 리포트 반복되는 종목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그 종목을 꼭 주목해 보는 게 좋겠죠. 따라서 이러한 리포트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는데요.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분석집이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리포트 발송 도와드리면서 무료 서비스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물려 계시고 있다라면 언제 올라가는지 그 전망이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종목이 있죠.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만 저한테 딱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 분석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이 혹시라도 물려 있다면 금양이라고 문자로 발송 주시면 제가 금양에 대한 전망과 가격 전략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전화번호로 고민되는 종목명까지 보내드리면 제가 함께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수 있는 이벤트까지 실시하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 급등 재료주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이차전지 기업인데요. 자, 드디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이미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는데요. 하반기에는 전 세계 일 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한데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개인 투자자들 모르게 자, 지난 사월부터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가 최근에 시총이 일천조 원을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이때가 증시가 거의 최고점일 때인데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올해 초 대비해서 무려 이백십 퍼센트나 오른 수준인데요. 시가총액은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한국 돈으로는 천백오십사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이 충전소 사용 합의 발표가 이 주가에 영향을 끼쳐왔어요. 자, 현재 테슬라의 북미 전기차 충전 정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칠조 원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실리콘 음극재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개발 중인 두 곳이 있습니다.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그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겁니다. 이십 분 걸릴 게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이렇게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한 사례도 있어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원통형 배터리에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가 않으나 당연히 새로운 설계니까 이거를 현실화한다면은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많은 차들이 쓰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포르쉐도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이런 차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사실상 없어요. 이 포르쉐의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에 있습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기적으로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달하는 전기차 생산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예정인데요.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기업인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엘지엔솔, 포스코, 결국엔 포르쉐도 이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실리콘 음극재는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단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아요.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건데요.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 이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유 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줄어든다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향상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아실 텐데요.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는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죠. 이 반도체가 핵심이거든요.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자동차잖아요. 거기 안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에서 많게는 백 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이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반도체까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더블 재료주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왔어요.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너무 쉽죠? 이 문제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음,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이렇게 보기를 들었는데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칠월부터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오고 있는 최고의 급등주 이 종목을 제가 드릴 거고, 또 지금까지 설명드린 히든 종목, 하반기에 강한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히든 종목, 자, 둘 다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종목명, 두 번째 적정 매수가, 세 번째 최종 목표 가격, 네 번째 혹시 모를 이 손절가, 그리고 다섯 번째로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만 숫자로 간단하게 기재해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